네, 여러분, 매드해터입니다. 포고스턱에 아이스 모드란 게 나왔어요. 이 맵 원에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서 제일 왼쪽에 있는 이 얼음 모양 박스를 클릭을 하시면 아이스 모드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떤 모드냐? 바닥이 싹 다 얼음으로 변합니다. 오늘은 이 모드로 한번 포고스턱을 클리어 해볼 거예요. 가자! 정말 하기 싫다. 이게 이제 기본 맵에서 바닥만 미끄러운 거라서 초반은 또 그렇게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기본, 기본이랑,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어려우니까 제 기준으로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초반은 어렵지 않다는 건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겐 어려울 수 있어요. 일단 이 포고스턱 다른 모드를 할 때 항상 가장 기본이 되는 맵을 클리어한 후에 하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어려워서 게임을 금방 환불하게 될지도 몰라요. 기본 맵만 해도 충분히 환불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어우, 징그러. 이거 뭐야. 음, 꽃님 요정들, 해바라기, 해바라기단들이 모여있네요. 아, 참고로 저는 이 아이스 모드를 앞서서 한번 클리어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열 시간 가량의 시간이 소요가 됐기 때문에 그거를 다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기엔 무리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 one more clear 중입니다. 저의 정성을 알아주시길. 엇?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뿅! 여기서는 그냥 점프. 그냥 점프하는 게 나을걸? 살짝 걸치고 돌아서 가시면 포도까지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냥 여기로 계속 돌아오게 될 거예요. 사망회귀 능력, 포도회귀 능력이 생겨가지고 계속 여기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도 미끄러지는 것만 조심을 해서, 미끄러져서 오히려 추진력을 좀 받을 수도 있어요. 미끄러지는 추진력을 이용해서 갈 수도 있어서 뭐 안 미끄러지는 게 제일 좋지만요. 그거를 잘 이용을 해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스 모드는 사선에서, 사선에서 점프가 더 잘 됩니다.
벽에 잘 부딪히지 않더라고요. 개 같은 거. 다시 가자. 사실 이걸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공략을 할 게 없습니다. 이, 이 아이스 모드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게임에 대한 공략이 필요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맞아요. 뭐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 맵이랑 비슷합니다. 바닥이 미끄럽다는 점 빼고는 기본 맵과 다른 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어, 팁 있으면 훨씬 편한 그런 부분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도 지나는 데까지는 스스로의 힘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뭐라 설명을 드릴 게 없네요. 이 문제의 버섯, 여기서부터 사실 아이스 모드의 문제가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아, 나 이거 잘못 시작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평범한 사람은 시작하자마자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아하! 삐! 자, 여기서 끄트머리에서 이렇게 딱 해서 안쪽으로 뛰고 여기서 딱 제자리 점프 브레이킹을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점프, 끄트머리로 가서 뛴 다음에 딱 이렇게 안쪽으로 기울이고 있으면은 꿀을 이렇게 바로 넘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파인애플에 올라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 구석탱이에서 그 이 아이스 모드는 좀 판정, 판정이 이상한 부분이 많아요. 그거는 뭐 알아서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 책임이 아니고요. 아이스 모드에선 이제 여기 올라오고 나면 저쪽 파인애플을 타는 게 아니라 이쪽 구석에 오면은 벽 쪽에 발려있는 이 치약은 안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밟고 이렇게 구슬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일반 맵에서 쓰던 쇼컷은 여기선 바닥이 미끄러워서 쓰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여기는 미끄러움을 견디면서 올라가는 방법을 알아서 터득하셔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날아가서 저렇게 올라가죠. 여기서 한 바퀴 돌고 이 모아이의 뺨을 살짝 건드리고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이거 너무 끄트머리라서 다시 살짝 살짝 건드려야 돼. 살짝 건드리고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부스터 해서 머리 밟고 이 위에 어 저 위에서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부스터로 반대쪽 모아이 머리를 밟고 그냥 이렇게 그냥 점프 해서 날아가면 됩니다. 그럼 버섯.
이 버섯에서 이제 한 바퀴 돌고 올라가서 여 위에서 두 번 이렇게 부스터를 밟, 밟으면서 대각선으로 날아가면 돼요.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부스터 한 바퀴 더 대각선 날아가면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서는 이제 사실 점프에 손을 떼고 있어도 버섯이 점프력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잘 조절해서 뛰면서 마지막 여기서만 살짝 뛰어줍니다. 자, 이 버섯을 밟고, 요거는 여기 부분은 기본 맵보다 훨씬 미끄러워서 잘 안 올라가져요. 그래서 여기 올라가려면 확실히 위쪽을 이렇게 짚어주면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올라가져요. 여기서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반대쪽 짚고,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바닥 짚고, 축구공, 저기 보이는 축구공이 안 미끄러집니다. 그거를 잘 이용해야겠죠. 아, 이, 이 저 자식이 신경 쓰여가지고 못 해먹겠네, 씨. 촉! 그렇지. 축구공 밟고 딱 반대로 딱. 용암도 다 얼었어 그냥. 그래서 하면은 모루로 오게 됩니다. 참고로 이 모루 위에서도 미끄러집니다. 조심해야겠죠. 자, 여기서는 한 바퀴를 돌고 모루 위로 뛰어서 딱 걸터. 딱 이렇게. 자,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하-, 똑같이 한 바퀴 돌아서 가는데 점프를 살짝 뛰어야 돼요. 안 그러면 미끄러져가지고 내려갑니다. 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아래로 뛰어서 반대쪽으로. 저희도 아래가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일 단 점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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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반대로 또 이렇게 브레이크를 잘 걸어야 돼요. 올라가서 딱 이렇게 살짝 올라 걸, 걸터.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으아! 조심해야겠죠? 아, 대가리 그만 박아! 오케이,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똑같이 여기 밟고 밟고 뛰어서 아래 밟고 날아가야 돼요. 이거를 잘 하면 되겠죠? 음. 자, 이렇게. 자, 오히려 원래 미끄러지는 구간이었던 이 눈 쌓인 구간은 안 미끄럽습니다. 신기하게도. 눈이 쌓여 있어서 그런지 여기가 그냥 바닥보다 안 미끄러워요. 짜증나 죽겠네. 여기선 뭐 똑같이 가면 됩니다. 원래 하던 대로. 여기서 이제 좀 잘해야겠죠? 벽을 잘 타야 돼요, 좀.
어, 오케이. 여기 올라갈 때도 부스터를 써서 가면은 비교적 간편하네요. 음. 자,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 저 처음 할 때는 한 번에 갔는데 벽을 타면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렵고. 자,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음. 자, 마지막 여기는 똑같아요. 여기는 그냥 똑같아요. 여기는 이제 이 독수리 머리 끝을 밟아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이스 모드. 음, 첫 클리어 열 시간, 두 번째 클리어 약 이십 분. 음, 포고스턱 아이스 모드 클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간은 이제 뭐 계란을 들고 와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포고를 눕혀서 바닥에 짚으면 갈수록 점프 높이가 높아지는 버그성인지 뭐 버그성인 느낌이긴 한데 뭐 제작자가 이거를 허용을 했어요. 바니 홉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방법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맨 꼭대기는 바닥이 평지라 그런지 별로 미끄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 미끄러운 바닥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엔딩은 뭐 그냥 포고스턱 엔딩이랑 똑같습니다. 음. 네, 여러분, 오늘은 포고스턱 아이스 모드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유바.
The way your body syncopates.